자, 아침 근무 퇴근하고 획고 이벤트 오늘이 19일, 오늘 포함해서 이제 3일 남았습니다. 야, 생각했던 것보다 한 2만, 획고 2만 정도만 찍으면은 2만 메타만 찍으면은 1등 하겠나 개인적으로 그래 생각했는데 역시 비슷하게 떨어지는데 더 나옵니다. 더. 왜냐, 2등이 지금 1등을 지금 추격하고 있습니다. <laughs> 절단 났어, 절단 났어. 아, 저는 유튜브 편집하고 시간이 빠듯하네, 빠듯해, 안 돼. 어제는 비가 와서 다행히 회식한다고. 그렇죠. 비 오는 날은 아예 못하죠. 노면이 미끄럽다 보니까 특히 어필은 더 안됩니다. 자, 고프로 마운트를 핸들바 오른쪽에 달았다가 지금은 센터에 달았습니다. 그리고 속도계 제일 상단 앞에 시간을 앞으로 올렸습니다. 왜냐하면 자전거 타면서 화면 정보 심을 때 싱크를 딱 걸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화면 앞에 해놨습니다. 훨씬 작업하는데 수월하네요. 특히 영상을 끊고 다음 영상 다시 싱크 잡을 때는 시간하고 위치 포인트를 정확하게 잡아야 되는데 그게 좀 힘들던데 속도계 영상이 들어가 있으니까 나중에 영상 플레이해서 싱크 잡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획고 123m. 아, 지금은 햇빛이 들 건데요. 구름이 다 가렸어. 비온 뒷날이라 다음 주에 영하 7도까지 막 떨어진다던데. 야, 참 대단한데. 코스 중에 마지막 깔딱 uphill 마지막입니다. 자, 왼쪽 고각으로 가느냐 오른쪽으로 가느냐. 에이씨, 뭐 있노 씨. 운동하러 왔다 아이가. 자, 올라갑니다. 경사도 22%. 덥네. 자, 1회전 2회전 내려갑니다. 자, 이번에 오른쪽. 오른쪽. 시작 그때 멧돼지 나왔다 이제. 멧돼지 나왔던데. 씨발, 멧돼지 나오면 안 돼. 이래도. 간다. 턱 조심.
자, 딱 100m 획고 나오네. 100m. 별로 가성비 떨어지네. 저쪽은 100고 250, 이쪽은 100. 자, 다음 저쪽은 획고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자, 하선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속도 줄이고. 자, 청송사지 3층 석탑, 5층 석탑이가.
자, 청송교차로에서 다시 빠꾸 청송사로 올라갑니다. 자, 물 한 모금 마시고. 4시 54분. 야, 직선 구간이네. 자, 여기 3방향, 3방향, 3방향이래. 3방향. 문수사 3방향. 그래. 문수사 쉼터, 문수사 쉼터라 해야 되겠다. 문수사 쉼터 3방향 업힐 코스 됐다. 명칭을 내려 잡겠습니다. 문수사 쉼터 3방향 업힐 코스, 3방향 업힐 코스. 더워래. 지금 기온은 4.2도. 기온이 많이 떨어지네, 저녁 되니까. 와, 이씨. 고압 문수사 절이 보입니다. 자, 여기서 탄력을 붙여가지고 쉼터까지 올라갑니다. 제가 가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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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결국 일단 산불 감시 차가 내려간다. 나 오른쪽. 에이, 왼쪽 갈라 했는데, 씨.
아, 여기까지 얼마야? 한 190m, 획고 200m 되네. 200. 200. 자, 48분. 거리는 7.3, 획고는 551. 그림이 별로네, 씨. 자, 요렇게 생겼나? 네, 선생님이 네, 따라잡을게요. 파이팅! 와, 참. 자, 1등은 2등이 잡고, 자, 3등은 4등인 제가 잡습니다. 아, 또 허벅지가 탱탱하네. 업힐 좀 했다고요. 여러분들도 업힐 좀 하십시오. 여기 거미가 한 마리 붙어있네.